안녕하세요, 흥부님들 반갑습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이 지금까지 이제 대행사 하시면서 이제 시행사분들께 이제 하고 싶은 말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유독 조심해야 하는 대행사가 있을까요?
음, 음, 아, 있죠. 아, 이건 같은 동종업계에서 또 얘기하면 조금 어, 민망스러운 일인데, 시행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대행사를 어, 이미 선정해 놓은 거를 내정 피티라고 하는데, 그런 내정 피티로 대행권을 맡기다 보니까 어, 시행 모집 어, 사업을 진행하면서 모집 공고 나가고 그 다음에 계약서 발행 딱 나왔을 때 분양률이 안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어, 시행사 분들이 올해 특히나 굉장히 어렵거든요. 어려운데 어, 조심해야 해야 할 부분들은 대행사 선택할 때 진짜 어떤 내정 피티가 아니고 어, 진짜 그 대행사가 어, 네트워크로 분양 상담사라든지 많은 직원들을 보유하고 있는 어, 분양 대행사인지, 아니면은 어, 네트워크나 인프라가 어떤 어, 고급화되어 있는 공인중개사 업체라든지 어, 법인체를 많이 보유하고 거래를 많이 하고 그렇게 어, 많은 현장들을 어, 공유를 하고 있는지, 그 현장을 뛰고 있는 어, 팀장님들, 또 본부장님들, 또 어, 총괄 본부장님들, 이 네트워크가 굉장히 그 끈끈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사전 때도 어, 오월 달에 어떤 현장이 열려, 그 현장의 성격이 이런 성격이야. 근데 너가 어, 전에 갖고 있었던 그 손님층하고 아마 맞을 거야 하면서 서로 연락을 하고 서로 그 현장에 공유가 될 수 있는 팀이나 본부들을 사전에 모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모집을 할 수 있는 관리자가 거의 대행사가 보유하지를 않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어, 본사에는 기획관리 직원 하나 있고, 어, 모델하우스에는 현장관리 직원만 파견해서 어, 관리를 맡겨요. 현장이 조금 어렵고 분양률이 좀 안 나오면은 직원들이나 어, 팀장님이나 본부장님이나 어, 그 현장을 이동을 하는데, 어, 그걸 막고 현장을 계속 유지하고 분양률을 어떤 차별화 정책으로 또 분양률을 높여야 할 영업 책임자들이 없다는 거죠. 어, 그게 가장 어, 안타까운 일이고, 그 다음에 거의 다 요즘은 진짜 예전에 팀장급이 어, 총괄본부장 한다고 마구제비 형식으로 그 조직 분양 자체가 조금 뭐랄까 쪼개졌어요. 그래서 아, 이건 팀장 사이즈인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사람이 현장 책임자래요. 총괄. 그런 현장은 꼭 분양률이 떨어지더라고요. 어, 보통 대행사들이 그런 어, 현장 인력들을, 책임자들을 관리를 안 합니다.
안 하고 그렇게 안 하다 보니까 일당 백 그런 팀들을 보유하지 못하는 거죠. 그게 어, 안타까운 음, 부분이죠, 사실. 어, 그런 부분들을 시행사가 어, 미리 선정해서 이런 고급적인 어떤 차별화 마케팅 전략을 짜고 타겟 디비를 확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일당 백 하는 그런 어, 고급 어, 상담사들을 보유할 수 있는 대행사를 다리품 팔아서 찾는다면은 그 어려운 시기에도 어, 강남에 있는 시행물건, 또 강북에 있는 시행물건 완판된다고 봅니다. 편하게 페이퍼 제출하는 대행사 선택하지 말고 맨 밑바닥에서부터 어, 맨 위에까지 어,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 대행사 선택하면 어, 시행사업 어, 편하게 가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